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있는데, 야, 너, 그, 어, 뽑기가 여기 생겼네? 어, 뭐지? 우리 마을에는 이런 거 없었는데. <clears throat> 어, 근데 빨간색인 거 나랑 잘 어울리구만. 응, 나 빨간색 좋아. 나는 사실 빨간색을 좋아하고 있었다. 그래서 어, 옷도 이렇게 검은색이랑, 어, 어, 뭐야. 자동차였어, 이거? 어, 저도 일단 뽑기 해보, 해보죠. 뽑기 엄청 재밌겠다. 히히. 어, 뭘 해볼까? 고민 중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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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 찍었어? 뭐를 할까? 저 여기 올라가서, 어, 올라가서 고르자. 어, 딱히 여기에는 뭐 별로 없네. 야, 친구야, 이렇게, 어, 급한 마음으로 올라오면 안 돼. 어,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그, 뭐 별로 없어. 아이. 아니, 이거 뽑기에서는 무슨 엉뚱한 것만 쏘고. 큰일 났어. 어, 어몽스 뭐야? 응, 안 사. 어? 야, 야, 왜 투명 됐어? 저기요. 아! 나 죽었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내가 방금 뭐 본 거지? 야, 야, 사이렌 헤드! 야, 야, 사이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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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래 보니까 여기 뭐가 이상하다 했어. 야, 하지마. 아! 역시. 잠깐만, 그럼? 이거 빨간색? 이건 바로 그 사람에서 몸에 나오는 그 케첩! 맛있겠다. 당장 여기서, 여기서, 어, 아기 곰돌이 댄스? 아기 곰돌이? 응, 아사. 어, 뭐를 뽑을까? 고민 중이야. 고민하다가 시간 다 가겠다. 야! 스키민 토일렛! 어, 우리 마을에 스키민 토일렛 있었네? 어? 스키, 스키민 토일렛이다! 어떡해! 어, 어떡하게 햄버거 패티 먹어야지. 무서울 땐. 안 되겠어.
내가 어, 집에서 꺼내온 칼을 준비했어. 이건 플라스틱 칼, 플라스틱 칼. 이거는 엄청 내가 어, 군인이었지. 흐흐. 자, 그럼 물리치러 안 가자. 없다. 흠, 사이렌 헤드. 사이렌 헤드랑 뭐, 뭐 없는데? 야, 근데 이거 스키비디 토일렛 천천히 가보죠. 어, 공격하나? 어, 공격 안 하네? 어, 그렇다면 내가 목을 잘라주겠어! 야, 어, 뭐야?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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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야, 엄청 세! 한 방에 우리. 아, 그럼 총을 사야겠어, 총. 한 방에 죽일 수, 죽일 수 있는 총. 음. 어, 무서울 땐 곰돌이 않아. 아, 야, 야, 폭탄 쓰네. 야, 저기. 어, 야, 하지마, 진짜. 햄버거 패티. 잉크머신 보루. 어, 일단, 어, 제가 어그로 끌어볼고. 아, 이번 내가 억울하다. 어, 들어와. 들어와. 짜짜, 그, 안 돼! 하지마! 하지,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라고 외치면 안 따라오겠지? 야, 일로와. 아, 내가 또 맛을 보여줘야 되나? 야, 사이렌 헤드. 어, 일단 집으로, 내 집으로! 고고! 내 집 안, 여기, 내 집 맞나? 나 여기 새로 이사 와서, 어, 어, 여기, 여기 안전하겠지? 사이렌 헤드, 어, 뭐야? 우리 집 앞에 써있어. 어, 어, 무서워. 헉, 뭐야? 사이렌 헤드! 어, 뭐야, 무서워. 어, 무서워. 거꾸로 나가, 막, 나가, 나가도 안 되고. 가자. 어, 안 온다. 온다. 보고 있어. 오지 마. 뭐야, 이거? 아, 나, 야, 야, 야. 뭐야, 이거? 야, 사이렌 헤드. 오지 마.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안 돼요. 싫어요. 아니, 안 돼요.
어, 예, 예, 일단 어, 인형부터 챙기자. 인형. 아, 야, 하지마! 어, 여기. 이거 아니야. 곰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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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진짜 곰돌이 하고 싶다고. 아, 곰돌이 하고 싶어. 으, 근데 곰돌이 구해 어딨어? 곰돌아. 어딨어? 곰돌아, 일로와. 곰돌아. 곰돌아. 왜 안 나오니? 곰돌아. 진짜 하지 마. 곰돌이. 알았어. 챙겨주고. 인형. 그 다음에, 어, 흠. 이거. 이거다. 이거. 야. 마침 나랑 딱 어울리는 게 있구만. 나 이거. 이거 한다고. 흠. 안 되는 거. 야, 너가 했잖아. 음, 어, 이거, 칼, 칼, 칼 하나 쏙 빼가고. 자, 이제 집으로 가볼까요? Let's go! 내 집 어디로 갈까? 음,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아니면 저긴데, 이쪽으로 좀, 이쪽으로 가볼까? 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이거. 안 해. 이거 안 해. 이거 너무, 어, 스키맨 졸래. 한 방 때려주고. 야, 안 때려. 아휴, 일단, 내 오토바이 차 있어. 자, 가야겠다. 어, 아빠랑 준혁TV 봐야지. 아, 야, 뭐야. 안 해. 안 해!
안 돼요. 싫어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아니야. 안 해. 안 해. 아, 됐어. 어, 일단 우리 집, 이제 우리, 여기가 우리 집이다. 오, 근데 사이렌 어디 갔지? 어, 뭐? 저기 나타났잖아. 어, 일단 집으로 숨어야겠다. 어, 귀여워. 아! 뭐야? 아니, 하지 마. 진짜야. 하지 마. 야, 진짜. 진짜로 가. 어, 어그로 끌렸어? 망했다. 망했어. 나 망했어. 진짜 하지 마. 사이렌 헤드. 하지 마라. 이러지 마. 진짜, 이- 진짜 이러지 마야. 사, 사이렌 헤드야. 너무 나쁜 거 아니니? 어, 우리, 우리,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케찹으로 만들다니. 음, 무서워. 어, 어, 어네요. 아, 아, 제발 하지 마. 진짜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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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야? 야! 야, 이거 게임! 게임 안 한다. 게임 안 한다. 일로 와라. 와! 날 보라고. 나를. 나를 봐. 나, 나, 나. 그래. 어그로 걸렸다. 고맙다, 친구. 안 고마워. 응, 안 고, 안, 안 고마워. 날 잡을 수 없어. 야, 나, 나, 나 같이 타. 같이 타. 야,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요? 어, 거기로 도망쳐. 가는데 어, 못 들어가, 여기. 왜 못 들어가? 왜 못 들어가? 바로바로 문이 없어. 아, 안 돼.
인형. 인형 하나만 가져가자. 햄버거 패티도 못 참지. 야, 하지마. 하지마. 야, 사이렌 헤드. 아, 이거 진짜 너무하네. 진짜 하지 마라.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 뭐야 이게. 아, 죽어야지 말. 아, 죽어야지 그냥. 아, 야, 일로와. 죽었다. 야! 야! 가지마. 진짜 가지 마라. 하지 마. 빠르게 진행해 줄게요. 햄버거 패티는 못 참지.
Can I have cheeseburger?
음, 햄버거.
Mm, cheeseburger.
음, 햄버거. 갈게, 갈게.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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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진짜 미안해. 나. 아, 진짜 너무. 야, 아, 좀 가라고. 아, 여기 좀, 어, 햄버거나 먹어야겠다.
Can I have mm, cheeseburger?
아, 또 팔 안 사줘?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Mmm, cheeseburger.
야, 하지 마. 어, 됐다. 야! 하지 마라, 진짜. 안 해. 안 해. 하지 마. 야. 나.
Mmm, cheeseburger.
아, 진짜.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나가기. 하고 공부나 해야겠다. 어, 뭐야? 어, 곤돌인형. 아! 폭탄 아니지? 아! 그, 아, 폭탄이었어. 야! 무슨 초콜릿 안 먹고 꼬부기 장난감 아니고. 응, 꼬부기 장난감 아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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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주세요. 돈을 달라고! 아! 음, 돈, 돈 줘. 진짜 돈 줘. 돈 줘라. 내놔. 돈 내놔. 내놔. 돈. 돈 내놔. 뭐야, 이거. 진짜 하지마. 이거 뭐야? 야, 이거 하지마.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이거 좀 해, 할 거예요. 이거 어디 갔어? 와, 진짜 화가 난다. 이거 나네 이거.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어우, 진짜. 돈 하나 내놔. 햄버거 패티 못 참, 햄버거 패티 못 참지.
Can I have cheeseburger, please?
아, 잠깐.
Lolcats? That's ridiculous. Wouldn't you rather have a lol turtle?
나네.
I had the slow.
왜 이러니? 여기서 필요 없는 게 많아요. 아, 이거 무슨, 아, 아, 이거 하나. 나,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뭐냐? 아, 야! 사이렌 헤드 일로와. 나 투명해줬어요. 하지 마세요, 이렇게. 야, 사이렌 헤드 일로와. 와. 와. 죽었다. 됐지? 와, 진짜. 열받는다, 사람이. 누, 누가? 사람이. 그럼, 어, 뭐야, 이거는? 쓸데없는 게 많다, 여기에. 쓸데없는 게 많아! 하지 마, 이렇게. 아, 아저씨한테 왜 이러니? 어. 왜 이러니? 휴, 휴대폰 던질 뻔. 너무 화가 나. 칼, 칼 하나, 하나, 하나 정도는 돼야지. 칼 하나랑 돈 하나. 야, 돈. 돈! 돈! 야! 이러지 마! 다행이다. 사이렌 헤드 손 있는 거 보소. 야, 사이렌 헤드야, 넌 일로 와. 와줘야겠어. 됐다. 그러죠. 남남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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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소리 나왔어? 하지 마. 이러지 마. 너 하나야. 야, 하지 마. 나가기. 나, 나, 나. 야, 근데 쓸데없는 게 너무 정말 많다. 이건 뭐야? 망치는 꼭 필요하지. 아, 이거 하, 한 번만 쓸 수 있는 거였어? 어, 필요 없어? 난 영웅이다. 널 물리치겠다. 야, 야, 야. 하나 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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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두, 두, 두 개 컷. 이건 또, 이건 너무 세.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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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마지막.
아, 하나 컷. 아, 마지막 컷 됐다. 어. 어? 됐다. 됐다. 하나 없어졌어. 됐어. 자, 여러분들, 그럼, 그럼, 여기서 맞추겠습니다. 뭐를? 유튜브를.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와, 근데, 그, 구독자 한 여러분들, 구독자를 이제 열네 명이나 모았어. 구독자, 구독자를 눌러, 그, 좋아요 눌러준 그 유튜브, 유튜브처럼 <laughs> 엄청 멋진, 어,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게 놀, 놀러 오겠습니다. 어디로? 게임 속으로. 그럼 여러분들 안녕!